뭐하냐? 이거 왜 사왔어?
그냥 나 초코맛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어가지고.
멘토스 초코? 어디서 샀어?
응. 저기 롯데마트에서 포테이토 칩에 붙어 있어가지고 그냥 돈 주고, 돈 주고 사긴 아깝고 그냥 곁다리로 하나 했지.
하나 먹어봐. 무슨 맛인지 먹어보고 얘기해줘.
나 아까 얘기했잖아.
내가 또 얘기해봐.
그래.
눈 좀 뜨고.
야!
<laughs> 또 시작해.
와, <laughs> 또 시작이야.
초코맛, 초, 초콜릿 맛이 많이 나?
맛이 초코초코하고 치키치키 차카초코.
초코초코해? 아, 오버하지 마. 왜 저래.
어, 알겠어. 약간 그 캐러멜, 캐러멜 맛 나, 캐러멜.
초코 맛은 얼만큼 나?
그냥 이거 먹으면은 초코 맛이 강하게 안 느껴져. 그냥 캐러멜 맛이 정말 크게 느껴져.
어.
캐러멜 팔, 초코 일 점 오, 애매함 영 점 오.
어. 던져서 한번 먹어봐.
이거?
어. 던져서 좀 먹어봐.
이거?
어.
어, 어, 어.
<laughs> 뭐하냐? 아! 뭐하냐? 아! 야, 그렇게, 그렇게 딱 부딪힐 줄 몰랐어.
어. 아씨, 괜히.
괜찮아? 이빨, 이빨 나간 거 아니야? 봐봐. 이거 봐.
아, 싫어.
일로 와봐.
아, 싫어.
야, 이빨, 이빨 부러진 것 같아.
아.
<laughs> 내가 부딪힌 줄 알았어. 나 너무 소리 크게 질렀다.
와.
괜찮아?
여러분, 멘토스는 던져서 먹는 거 아니에요. 아, 진짜.
봐봐, 이 해봐. <laughs> 얘 들어간 것 같아.
어, 진짜. 역시 교정은 멘토스로 해야 되겠구만.
교정은 맨 <laughs>
어우, 진짜 아프다, 근데.
괜찮아. 아직 괜찮은 것 같아.
옛날에 어렸을 때 과자 막 이런 거 막 새우깡 이런 거 던져서 먹고 해가지고 괜찮을 줄 알았는데, 어?
파편 나간 거 아니야? 이빨 파편 떨어진 거 아닌지 잘 확인해봐.
지금 아직 아, 얼얼해.
<laughs>
너무 아파. 어우, 씨.
어, 너무 놀랬네. 진짜로 저길 마, 무지, 부딪힐 줄.
아까 이거였는데 이빨 자국 어디 없나?
뭐 있어?
아우, 더럽게 아프네.
어, 입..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니야?
모양이야. 아, 네, 괜히.
어, 여기 이빨 자국 있는데? 이거 이빨 자국 아닌가요?
아니야. 아, 다시는 안 해, 다시는 안 해.
뭐해?
너 찍고 있지?
나 왜 찍어?
그냥. 어제 되게 잠 일찍 잤더라, 너.
나?
어.
나 어제 그냥 잤는데?
그래?
일찍 잤어? 아니야, 같이 누웠잖아.
어, 너 어제 꽤 일찍 잤어. 그러니까 눕자마자 거의 바로 자던데?
나 어제 혼자 일하고 집에 들어가서 피곤했나 봐.
아, 그랬나 보다.
야, 나 어제 맞다. 꿈에 타노스 나왔어.
타노스? <laughs> 타노스가 왜 나와?
꿈에 타노스 나왔는데 몰라. 꿈에 타노스가 나와서 나 뒤지 막 날 잡아서 막 어떻게 하려고 그러는 거야.
어.
그래가지고 내가 도무지 내 힘으로는 이길 수가 없더라고.
<laughs>
그래서 어떡하지 어떡하지 막 이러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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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다녔어.
어. <laughs>
이러고 도망, 도망다녔는데 어떤 영웅 같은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너 아니야.
뭐야, 나야, 나? 난 아니야?
외국인이었어.
외국인? 쌤 오칠이?
어. 아니 아니.
누가?
아이언맨 같은 약간 약간 그런 어, 로다주 같은 그 어, 그런 사람이 그 로다주는 아니었어.
어. 로다주 같은?
그 사람 딱 나타나더니 나한테 무슨 알약 같은 거 먹으래.
어.
그러면은 뭐가 뭐 이렇게 누가 공격해도 안 아플 거래. 그래서 먹었어.
어.
그냥 진짜 꿀떡 삼켰다. 근데 그 타노스가 막 나한테 빔 같은 거 쏘면서 내가 이렇게 돌 뒤에 숨었다 이렇게?
음.
근데 나한테 그 빔 같은 걸 쏘면서 막 죽이려고 돌멩이를 이렇게 바, 바위를 이렇게 반으로 쫙 짜겠다?
어. 온.
그 난 속으로 아 난 뒤졌다 했는데 내가 안 죽은 거야. 그래서 뭐지 뭐지 막 이러고 막 도망다니고 막 날아다니는데 이 나라를 벗어나야 된대.
어.
그래서 나 말고도 나 같은 영웅들이 되게 많았다?
어. <laughs> 어.
그래서 막 갑자기 출입국 그 사무소 같은 데를 가서 비행기를 그걸 확인을 받아야지만 탈 수 있다고 빨리 타라고 그래서 타는데 갑자기 왜 흑인 세 명이 딱 오더니 라임 라임 같은 노, 초록색?
어.
그런 귤 같은 걸 이렇게 슬라이스를 하더니 눈에 붙이래 그거를.
눈에?
어!
어.
그 이걸 붙이면 눈이 너무 아프지 않냐 했더니 이걸 붙여야 타노스가 나를 못 찾는데 그 붙였다?
어.
붙였는데 너무 눈이 진짜 따가운 거야. 그러다 깼어.
어.
아 이러고 안 일어났는데 눈에 이러고 있었어. 넌 이미 퇴근 출근한 거 없고 나 혼자 이러고 어 뭐지?
<laughs>
<laughs> 일어났는데 이러고 있었어.
아, 이러고 일어난 거야?
어 이상했어.
어, 이상한 사람이네.
그래서 타노스가 나왔대. 그냥 나 손가락 튕길까 봐 무서워서 뒤지는 줄 알았어.
<laughs> 자!
나 먼지 되잖아.
자. <laughs>